하나, 둘, 셋! 아, 그래요. 예, 어딘가 보일 것 같아요. 7, 8, 9, 10. 잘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입학해 보시고 한번 강의를 들어보라는 이 말밖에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예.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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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뿐이다. 감사합니다.
네, 차호철 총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반갑고요. 사무처장 이형철 바오로 신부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다음 기획처장 박미영 교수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 다음 교무학생처장의 서석원 교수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산학취업처장 변도화 교수님 참석해 주셨고요. 입학 홍보처장님 백종훈 교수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시간은 딱 1분씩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사 관계상 1분씩 학과 홍보 및 인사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많은 학생들이 지금 인력 부족도 있으니까 지역사회에서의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
경영과는 우리 학교 역사와 같이 가고 있습니다. 지금 학교가 55년 됐는데요. 지금 55년째 같이 학과 문을 열고 있습니다.
저희 학과에 오시면은 저런 국가 자격증, 그다음 교관 자격증을 무료로 취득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헤어, 네일, 메이크업, 요즘에 아시죠? 왁싱, 털 제거하는 속눈썹.
노인 인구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1,700만 명이 노인입니다. 저희 나라의 3분의 1이 30%가 넘게 노인이 다가오는 시대가 왔습니다.
세 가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AI가 인정하는 미래에 절대 없어지지 않을 직종 뭐다?
저희 유아교육과는 아까 경영학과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전국 최초의 유아교육과입니다.
전기는 필수적이지만 또 약간 위험하기 때문에 전기과를 나와야지만 또 전기 관련 자격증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회계 공부를 하면 행복하고 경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우리 과로 많이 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실습을 하고 또 현장과 가까운 분위기에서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좋은 분위기를 많이 마련하고 있습니다. 저희 간호학과에 많이 입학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정장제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리로 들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현수막에 배움의 시작은 도전이고 도전의 시작은 용기이다. 제가 책을 보다가 이 입학 설명회 현수막에 저 글이 들어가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제안을 해서 여러분들 보시고 힘내라고 저 말을 넣었습니다. 우리 학교 자랑할 것들이 많습니다만은 그 첫 번째가 좀 표현이 그렇긴 합니다만은 우리 교수님들 좀 괜찮습니다. 오늘 도움이 와주셔서 고맙고 오늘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한국 정신문화의 수도 안동. 최첨단 시설과 장비를 갖춘 미래형 고등직업교육기관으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입학홍보처장 백종훈입니다. 지난주에 또 올해는 2025년부터 29년까지 자율전공으로는 4개 학과가 있고 자유전공으로는 1개 학과가 있습니다.
유아교육과, 경영과, 전산세무회계과, 간호과는 네, 기본관. 네, 계속해서 글로벌 뷰티과와 치위생과.
말로 들으면 되게 아우 저거 딱딱해서 어떻게 하나 했는데 요새는 진행을 많이 하거든요.
또 새로운 전문 지식을 배워야 되잖아요. 하고 아무 성장이 없습니다.